네, 말씀입니다. 그리 여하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해 보시려고아브라함 하고 계시자. 그가 예, 여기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분께서 말씀하셨다. 너희 아들, 내가 사랑하는 외아들 이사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거라. 그곳 내가 너에게 일러주는 산에서 그를 나에게 본집으로 보자. 아브라함은 아침 일찍 일어나 나비에 앉아 머고러 뜨거운 눈과 아들 이사를 데리고서는 번째물을 씌우고 차를 던자를뿐니 하느님께서 자기에게 말씀하신 것으로 길을 떠났다. 사흘째 되는 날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자 멀리 있는 그곳을 볼수 있었다. 아브라함이 하느님에게 말하였다. 너희는 나비와 함께 여기에 머물러 있었다. 나와 이아이는 저리로 가서 경배하고 너에게 돌아오겠다. 그러고나서 아브라함은 번재물을 사를 짐작을 가져다 아들 이사학에게 주우고 자기는 손에 금방 손을 들었다. 그렇게 둘둘게 걸어갔다. 이사학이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아버지 하고 보자. 그가 얘야 왜그러냐 하고 대답하였다. 이사학이 불과 장작은 여기 있는데 번짐물로갇치나는 어디 있습니까? 하고 묻자. 아브라함이 얘야번짐물로갇치나는 하느님께서 손수 마련하실 거란다. 하고 대답하였다. 둘은 계속 함께 걸어갔다. 그들이 하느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는 곳에 가다르자 아브라함은 그곳에 재단을 쌓고 장작을 얹어놨다. 그러고 나서 아들 이삭을 묶어 재단 장자부에 올려놓았다. 아브라함이 손을 뻗쳐 팔을 잡고 자기 아들을 죽이려 하였다. 그때 주님의 천사가 한데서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고 부를 불렀다. 그가 예 여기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자 천사가 말하였다. 그 아이에게 손대지 마라. 그에게 아무 해도 입히지 마라. 내가 너희 아들 너희 위아들까지 나를 위하여 너희 아끼지 않았으니 내가 하느님을 동의하는 줄을 이제 내가 알았다 아브라함의 눈을 들어보니 건물에흙에 걸린 숫양한 마리가 있었다 아브라함이 가서 그숫양을 들어와 아들 대신 본질을 넘어었다 아브라함은 그곳의 이름을 나의 애니라 하였다 그래서 오늘도 사람들은 주위에 살면서 마련된다 고들 한다. 주님의 선사가 하늘에서 두 번째로 아브라함을 불러 말았다. 나는 나 자신을 걸고 맹세한다. 주님의 말씀이다. 내가 이 일을 하였으니 곧 너희 아들, 너희 외아들까지 바뀌지 않았으니 나는 너에게 한껏 복을 내리고 내손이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처럼 한껏 번성하게 해주겠다. 너의 손은 원수들의 성문을 차지할 것이다. 내가 나에게 신중하였으니 세상의 모든 민족들이 너의 손을 통하여 복을 받을 것이다. 주의 말씀.